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출애굽기 4장 18절에서 31절까지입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이드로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형제들에게로 돌아가서 그들이 살아있는지 알아보려 하오니 나로 가게 하소서. 이드로가 모세에게 평안히 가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미디안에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으로 돌아가라. 네 목숨을 노리던 자가 다 죽었느니라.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애굽으로 돌아가거든 내가 네 손에 준 이적을 바로 앞에서 다 행하라. 그러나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그가 백성을 보내주지 아니하리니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네가 내게 이르기를 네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내가 보내주기를 거절하니 내가 네 아들 네 장자를 죽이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주시니라. 그때에 십보라가 피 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하시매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분부하여 보내신 모든 말씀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이적을 아론에게 알리니라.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들을 모으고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아멘.
예수 닮기 원합니다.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진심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하루 되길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어제 말씀에서 모세는 5번이나 거절하였지만 하나님도 물러서지 않으셨습니다. 결국 순종하기로 한 모세는 미디안을 떠나기 위해 장인 이드로를 찾아갑니다. 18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이드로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형제들에게로 돌아가서 그들이 아직 살아있는지 알아보려 하오니 나로 가게 하소서. 이드로가 모세에게 평안히 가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애굽으로 보내십니다. 이는 바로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시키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방금 말씀에서 모세는 이드로에게 사실을 전하지 않습니다. 형제들을 살펴보기 위해 애굽으로 돌아가겠다고 둘러댑니다. 이는 모세의 마음속에 여전히 갈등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기는 싫은데 하나님도 물러서지 않으시니 어쩔 수 없이 애굽으로 가는 것입니다. 차라리 장인 이드로가 가지 말라고 말해주면 참 좋을 텐데 오히려 평안히 가라고 평안을 빌어줍니다. 모세의 마음에는 부담감으로 가득합니다. 애굽을 나온 지 40년이 흘렀습니다. 애굽에 있을 때는 왕자의 신분도 있었고 그때는 힘도 강할 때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80세의 노인이 되었고 상대는 애굽의 바로왕입니다. 또 이스라엘 민족이 자신을 믿어줄까 40년 전처럼 네가 우리 재판관이냐 하지 않을까 염려가 됩니다. 이러한 모세의 마음을 아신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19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미디안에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으로 돌아가라. 네 목숨을 노리던 자가 다 죽었느니라. 아멘. 22절 23절입니다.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네게 이르기를 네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네가 보내주기를 거절하니 내가 네 아들 네 장자를 죽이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아멘. 40년의 시간 동안 모세의 목숨을 노리던 애굽 사람들과 자신을 고발하던 이스라엘 사람도 모두 죽었습니다. 이제는 모세가 염려하던 모든 문제가 아무런 문제가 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모세의 마음에는 여전히 복잡합니다. 그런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향하신 당신의 마음을 전달합니다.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이 당시 장자는 단순히 먼저 태어난 사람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신명기에서는 장자를 아버지의 기력의 시작이다 라고 소개합니다. 이 당시 장자에게는 두 가지 권한이 있었는데 하나는 가족의 정신적, 사회적인 대표자가 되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두 배의 상속을 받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장자이면 그 외에 다른 민족은 차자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열방을 구원하시고 온 세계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기로 계획하셨습니다. 장자인 이스라엘을 통하여서 모든 민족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복이 흘러가길 원하셨습니다. 가족의 대표자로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장자가 두 배의 상속을 받듯이 이스라엘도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받은 것입니다. 광야에서 아론을 만난 모세는 이제 애굽으로 향합니다. 29절에서 31절까지입니다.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를 모으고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아멘. 모세와 아론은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을 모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하나님이 보여주신 이적을 행합니다. 지팡이로 뱀을 만들고 손을 품에 넣고 그 손을 보여줄 때 나병이 생기며 또다시 품에 넣고 손을 보여줄 때 깨끗한 살이 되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것을 모두 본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찾으시고 고난을 살피셨다는 소식을 듣고 하나님께 기쁨으로 경배하였습니다. 혹시 이스라엘의 형제들이 나를 배척하지는 않을까 걱정하던 모세의 생각과는 달리 이미 모든 상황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 쉬지 않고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순종하기 전에 우리는 수많은 생각과 걱정에 휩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미 이것을 아시고 그것들을 정리하고 계십니다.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오직 충성입니다. 부르심을 받은 자는 하나님 앞에 완전하게 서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24절에서 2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시려고 하십니다. 5번이나 설득한 모세를 왜 죽이시려고 했을까? 바로 모세의 아들이 할례를 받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할례는 이스라엘 민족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임을 보여주는 정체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이 하나님의 질서에 순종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 앞에 혹여나 여러분의 마음은 복잡하지 않습니까? 주저하기도 하고 회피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열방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으로도 막을 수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우리를 통해 이루고 싶어 하고 계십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우리 안에 있는 문제를 해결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에 순종하기 위해선 가장 먼저 내 마음을 돌아봐야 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도록 힘써야 합니다. 그때 모세와 아론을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위로와 출애굽의 소망을 주었듯이 오늘 우리를 통하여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흘려보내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원합니다.
따스한 성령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